안녕하세요. 행복한 부자 레시피를 하고 있는 춘희아줌마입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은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이런 내용은 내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시면 공유를 해주시면 널리 이렇게 퍼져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거는 서로서로 나누어 가지면 좋지 않습니까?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런 땅 사도 될까요? 하고 문의를 많이 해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엊그제 전화 오셔가지고 제 영상을 많이 보고 땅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 많이 배웠다고 그러면서 땅을 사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그 말이 굉장히 좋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자기가 전라도 김제에 땅을 하나 사고 싶은데 이런 땅 사도 됩니까? 하고 저한테 이제 문의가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지분도 물어보고 용도 확인했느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어떤 목적이냐고도 물어보고 하니까 투자 목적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땅은 좋아요. 땅은 좋은데 이제 땅 앞에 도로에 경계선이 있는 게 아니고 접도구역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접도구역은 나라에서 필요에 의해서 어떤 경계선을 사용하거나 이럴 때 서기 때문에 그래도 관할청에 전화해가지고 이걸 내 땅에 들어갈 때 진입로로 사용해도 됩니까? 하고 관할청에 물어보고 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육안상으로 볼 때는 그게 아무렇지 않게 뭐 포장을 다 해놨기 때문에 해도 서류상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 한번 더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얼마에 달라 하던가요? 요즘 보니까 뭐 한 평당에 뭐 80만 원대 달라고 합니다. 그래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놓은 사람들이 3년 전에 한 9천만 원 주고 샀던 실거래가가 서류에 올라와 있대요. 그렇잖아요. 땅을 사면 여러 가지 경비가 들어가잖아요. 뭐 취등록비도 나가야 되고 이래 하다 보니까 3년 지났으니까 뭐 한 배 정도 2억 정도에 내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가격이면은 괜찮을 것 같고 또 선생님이 한 3년 정도 갖고 계시다가 3억에 4억에도 팔 수 있으면은 그렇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겁니다. 그것도 땅이라서 그만한 어마어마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지 다른 데서는 찾아보기 힘들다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. 제 얘기를 듣고 당장 계약을 해야 되겠다고 얘기를 하셔서 저도 기분이 돈 벌고 안 벌고를 떠나서 일단 계약을 하신다는 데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, 그리고 용기를 내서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또 하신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흐뭇하고 좋은 일이더라고요. 옛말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. 바늘 꽂을 땅도 없다는 그 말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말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바늘 꽂을 땅도 없다는 거는 좀 서글프지 않아요? 많은 사람들이 땅으로 경험해보지 않고 웃잡고 웃잡고 안 된다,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신데 저는 그런 분들한테 용기를 한번 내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무조건 땅에 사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돈 안 되는 땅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정확하게 돈 되는 땅, 땅을 사놔놓으면 자연적으로 집값 상승이 되는 거니까요. 그리고 땅이라는 거는 내가 사놔놓으면은 뭘 해도 합니다. 제가 어제도 영상을 찍었지만 날아가기를 합니까? 사라지기를 합니까? 뭐 정발을 합니까? 안 하거든요. 가장 안전한 거니까 조금 땅 재테크 쪽으로 해서 돈을 좀 벌어서 내 노후 자금이 든든하게, 아니면 또 자녀들한테 상속으로 가서 그 자녀들한테 또 버팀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